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. 알면서도 말이다. 그래서 어떤 후회는 일이 벌어지기 전부터 시작된다.
아, 안 돼.
지금 나도 그렇다.
안 돼. 절대 안 돼. 참아라. 참아라, 여친!
침대에서 가장 먼 곳, 신발장. 밤이 되면 이렇게 흔들릴까봐 저기에 뒀는데. 소용없는 일이다. 사실 넣어둘 때부터 알았다. 내가 여기까지 기어와서라도 결국 꺼내게 될 거란 걸.
역시.
역시 이 시간이다. 내 마음이 가장 약해지는 시간.
어떡하지? 어떡하니?
다신 연락하지 않기로 했는데, 그러기로 나 자신과 약속했는데.
절대 참아야 돼. 절대 참아야 해.
난 왜 맨날 후회하면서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걸까? 전화해서 어쩔 건데. 그러고 맨날 후회했잖아. 누가 나 좀 안 말리나? 아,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미치겠네 정말. 너 이거밖에 안 되는 애였어? 음, 나 이거밖에 안 되는 애야.
번호. 번호 어디 갔지?
맞다, 어제! 어젯밤에도 전화하고 나서 엄청 후회했지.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더라? 연락처를 누르고 삭제 버튼을
Yes!
누른 거야?
다시 전화하면 내가 멍멍이다, 멍멍이!
라고 하면서 번호를 지웠다.
번호를 지웠어. 내 손으로.
응? 차라리 잘 된 걸까? 전화하고 싶어도 이젠 번호를 모르잖아. 번호를 지우고서야 알았다. 내가 이미 번호를 외우고 있다는 거. 알고 있다. 이 순간을 후회할 거다. 어제도 그랬으니까. 다시 전화하면 내가 개라고 스스로에게 약속했다. 음, 엄마 미안. 사람으로 낳아줬는데. 근데 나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. <laughs>
네, 왕십리 불족발입니다.
난 이제 멍멍하고 짖어야겠다.
말씀하세요.
어, 네. 어, 그 불족발 중짜랑 막국수 하나요.
아, 네.
그 주소 맞아요.
네네.
어제도 시킨.
예, 네.
콜라는 큰 걸로 하나 주세요. 껍데기 많이요.
아유, 네, 고맙습니다. 네.
맛있게 먹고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개가 돼야지. 왕왕. 연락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다짐해도. 하상욱 단편 시집 야식집 중에서. 아, 왜 이렇게 안 오지? 목 빠지겠네. 빨리 와라!